최근 통계청과 여론의 조사에 따르면 30대 여성들이 가장 선호하는 배우자의 직업 1순위는 공무원입니다. 안정적인 직업과 정년 보장이 큰 이유입니다. 그 다음은 의사, 회사원, 교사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들 직업은 공통적으로 경제적 안정성과 사회적 신뢰도가 높다는 특징을 가집니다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한 직업의 타이틀이 아니라 그 사람이 직업에 임하는 태도와 미래 비전입니다. 예를 들어 연봉이 다소 높지 않더라도 자기 일을 사랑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은 결혼 후에도 가정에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. 저희는 단순한 직업 정보가 아닌 그 사람의 가치관과 삶의 방식까지 고려해 소개해드리기 때문에 훨씬 만족도 높은 만남이 가능하다는 것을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.